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새로운 난초가 있어서 보여드리고 또 키우는 방법과 기존에 있던 난초들 꽃핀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영상에 보시면 꽃 색깔이 각각 다른 색이 피어 있는데요. 아주 조화롭고 예쁘게 보입니다. 새로운 난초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난초는 파피오입니다. 보통 파피오들이 빨간색 계열이 많은데요. 이 파피오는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의 그린빛이 납니다. 그래서 신선하고 청량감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꽃송이가 보시면 펠리컨 부리처럼 밑에 주머니 모양이 있어서 좀 특이합니다. 이 파피오는 특이하고 예쁘다고 해그린티비님이 귀한 난초라고 키워보라고 보내주셔서 지금 영상에 올려봅니다. 분갈이를 했더니 지금 약간 처져서 있는데요. 꽃이 시들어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그린빛 나는 색깔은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키우는 방법입니다. 제가 분갈이를 해봤더니 뿌리가 가늘고 잔털이 있고 또 물관부가 없어서 다른 난초들처럼 물을 저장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건조하게 키우면 뿌리가 말라서 고사할 수가 있으니 식재가 바짝 마르기 전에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 요구량은 호접란과 비슷하게 해주면 되고요. 온도는 십오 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관리해야 좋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꽃에서 이렇게 윤기가 흐릅니다. 키우기 쉬운 난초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번에는 원종 호접란 테트라스피스입니다. 꽃이 두 송이가 더 폈는데요. 이번에 꽃은 이렇게 예쁜 색으로 폈습니다. 흰색이 한 장이고요. 꽃잎 네 장이 붉은색인데 가장자리는 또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은 전체가 흰색인데요. 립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처음 폈던 꽃인데 한 장만 붉은색 계열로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테트라스피스는 한 그루에 여러 가지 색깔의 꽃이 피는 것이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그루에 세 가지 색깔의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쁘죠. 새로 필 꽃도 보시면 저 뒤쪽 거랑 같이 꽃잎의 한쪽만 붉은색으로 보입니다. 다음 난초는 덴파레입니다. 구입한 지가 한 달이 지났는데요. 꽃이 아직 싱싱하게 피어 있습니다. 화기가 긴 난초 종류입니다. 그리고 덴파레는 꽃 색깔이 분홍, 빨강, 노란, 흰색, 보라색 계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합으로 된 색깔도 있습니다. 그리고 잎을 보시면 아주 길지도 않고 아담하게 생겨서 키우기에도 별로 부담이 없는 작은 키의 난초입니다. 보시면 잎을 봐도 아주 예쁩니다. 나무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것을 사왔는데요. 심겨져 있는 것은 수태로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물 주는 방법은 그릇에 물을 떠서 이 화분째에 담가뒀다가 건져내면 됩니다. 이 덴파레는 호접란 키우는 환경에서도 아주 잘 자라고 또 키우기도 쉬운 난초라고 합니다. 호접란보다 오히려 약간 더 그늘에 키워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길 권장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금설입니다. 이 금설이 또 요즘 꽃이 또 피기 시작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금설은 꽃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지만 향기가 좋습니다. 꽃이 잎 사이에 숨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설은 잎이 너무 예쁩니다. 잎이 예뻐서 꽃이 피지 않아도 그냥 봐도 멋있고 예쁩니다. 석곡 키우는 방법입니다. 석곡은 호접란보다 햇빛 요구량이 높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창으로 들어오는 햇빛을 충분히 받도록 해주는 것이 좋고요. 온도는 십오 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난초는 파필리오입니다. 이 파필리오는 제가 두 달 전에 꽃이 거의 다 지려고 하는 것을 사왔었는데요. 꽃이 지고 난 후에 거의 두 달 만에 꽃몽오리가 자라서 꽃이 폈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꽃잎이 말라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하고 위쪽도 확실하게 안 펴지고 꼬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 제가 꽃을 살 때도 오른쪽만 이렇게 말라 있었거든요. 꽃이 좀 잘못된 것인지 아닌지는 한 번 더 펴보면 알 것 같습니다. 꽃을 사실 때 꽃이 정상적으로 핀 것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잎이 처음에는 자그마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Papilio 잎의 특징은 처음에 자랐을 때는 무늬가 선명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집니다. Papilio는 습한 지역에서 사는 식물이기 때문에 가끔 스프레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요. 식재가 마른 다음에 흠뻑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고요. 이번에는 카틀레야입니다. 카틀레야 색깔을 보시면 주황색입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인터넷에서 노란색으로 보여서 샀는데 사서 받아보니까 이렇게 주황색입니다. 그리고 처음 필 때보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색깔이 짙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꽃은 화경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대형종입니다. 잎도 큰 편이고요. 잎 하나가 어른 손바닥 크기 정도만 합니다. 대형종이라서 꽃도 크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새로 들인 난초 몇 가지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난초 키우는데 햇빛과 물 그리고 영양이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통풍입니다. 가끔 문을 열어 환기도 시켜주시고 선풍기도 약하게 틀어주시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